오늘 본문의 말씀은 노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믿음으로 구원받은 내용과 그리고 마침내 죄악이 관영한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는 내용입니다. 마침내 심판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그 기간은 방주를 만들라고 명령하신 때로부터 무려 백이십 년이라는 장구한 세월이었습니다. 노아의 나이 육백 세 때로 홍수가 시작되기 칠 일 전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시대에 오직 말씀을 좇아 의로움으로 지내는 택한 노아와 그 가족과 각종 동물들을 홍수가 시작되기 전에 미리 방주로 들이셨습니다. 이 방주의 기능은 항해가 아니라 구원에 있습니다. 먼저 일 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향하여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하셨습니다. 구원으로의 초대입니다. 노아와 그 가족은 이 하나님의 초대에 겸손히 순종함으로 결국 온 인류가 멸망당하는 홍수 심판 가운데서 유일하게 구원을 받습니다. 이처럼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의 초청에 믿음으로 응한 자만 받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노아 당시의 사람들이 왜 멸망을 당했습니까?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애로의 초대가 없었을까요? 베드로후서 이 장 오 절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예, 성경은 분명히 노아와 그 가족들이 의를 전파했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노아는 그 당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의를 전파했습니다. 공의로운 하나님께서 죄악이 관영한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실 것이다 하는 이 사실을 사람들에게 안타까운 마음으로 외쳤던 것입니다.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노아가 높다란 나무에 큰 종 하나를 걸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점심, 저녁 하루에 세 번씩 그 종을 세게 쳤습니다. 그러면서 힘써 외쳤습니다. 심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심판이 가까웠습니다. 심판이 임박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받으십시오. 이 방주로 들어오십시오. 노아는 힘써 외쳤지만 세상 사람들은 그의 외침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노아에게 돌을 던지며 그를 비웃었습니다. 정신 나간 사람, 시끄럽게 종을 외쳐.
그러나 노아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방주를 만드는 백이십 년 동안 노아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임박한 심판을 그들에게 외쳤습니다. 그런 의의 전파자가 된 것입니다. 드디어 방주가 완성되었습니다. 노아는 자기의 가족들과 함께 방주에 올라탔습니다. 그러나 차마 노아는 방주의 문을 닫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만 몇 사람이라도, 한 영혼이라도 더 방주 안에 들어와서 구원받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결국 누가 방주의 문을 닫았습니까? 십육 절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들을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예, 하나님께서 친히 그 문을 닫아버리셨습니다. 이제 그들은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 핑계치 못할 것입니다. 노아가 방주를 완성하는 백이십 년 동안 하나님은 죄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라시고 참고 기다리셨습니다. 아니, 백이십 년이 아닙니다. 창세기 오 장의 아담의 계보를 보면은 므두셀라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성경에 기록된 인물 가운데 가장 오래 산 사람입니다. 이 므두셀라라는 이름의 뜻은 문자대로 하면은 창을 던지는 사람 또는 그가 죽으면 무슨 무슨 일이 일어난다라는 뜻입니다. 때문에 므두셀라라는 이름에는 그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 그가 죽을 때 그 일이 일어나리라, 이런 의미가 따라다니게 되었습니다. 그가 죽으면 무엇이 온다, 그가 죽으면 뭐가 온다는 말입니까? 예, 그가 죽으면은 홍수가 온다, 홍수가 쏟아진다, 심판이 온다, 심판이 쏟아진다, 이런 말입니다. 므두셀라 구백육십구 세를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애가, 그가 죽던 해 대홍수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므두셀라가 죽기까지 구백육십구 년, 천년을 심판을 유보하시면서 기다리셨습니다. 충분히 기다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천년을 하루같이 죄인들을 위해 참고 기다리신 것입니다. 에녹을 통해서, 므두셀라를 통해서, 노아를 통해서 경고의 말씀을 주시면서 하나님은 기다리고 기다리셨습니다. 그런데도 경고의 말씀을 믿지 않았어요. 때문에 누구도 변명하지 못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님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시면서 우리를 다 초청하십니다. 이 초청에 응해야 합니다. 방주로, 예수 품으로 들어와야 합니다. 그래야 구원받습니다.
그리고 초청에 응하여 구원받은 우리는 이제 노아처럼 이 시대 노아로 의의 전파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거리 전도가 힘들어도 오늘 내가 만나는 그 한 사람, 나와 관계된 그 사람에게 시급하게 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느니라. 언제 문이 닫힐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신랑이 와서 문을 닫고 나면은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예, 다시는 그 문은 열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구세군의 창시자 윌리엄 부스가 어느 날 놀라운 환상을 체험하게 됩니다. 큰 마차를 타고 가는데 갑자기 하늘에 검은 먹구름이 짙게 드리우더니 검푸른 바다가 나타나고 거대한 파도가 높이 솟아올랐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 바다에 빠져 비명을 지르며 큰 소리로 울부짖다가 결국 힘없이 물속으로 빠져들어가 영영 나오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때 큰 바위 하나가 솟아올라 넓은 자리가 마련되자 물에 빠져 죽어가던 사람들이 천신만고 끝에 그 바위로 기어올라와 하나씩 둘씩 목숨을 건집니다. 자, 그런데 놀라운 것은 바위에 올라 목숨을 건진 그들 중 극소수의 사람들만이 물에 빠져 허우적대는 다른 사람들을 구하려고 발을 동동 구르며 밧줄을 던져주고 애를 쓸 뿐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저 바위에 앉아서 물끄러미 쳐다만 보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지금 물에 빠져 죽어가는 사람들 중에는 자기가 사랑하는 남편도 있고 아내도 있고 자녀, 자기 자식들도 있는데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지금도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잃어버린 영혼을 속히 구원하라고 애타게 부르고 계십니다. 반면 사탄은 지금 이 시간에도 영혼 구원을 방해하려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파괴하려고 합니다. 참으로 성령으로 거듭나고 성령 충만한 사람은 오늘 이 절박한 영적 상황이 눈에 보일 수밖에 없으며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애타는 심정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전 세계가 지금 신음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영적인 침체의 늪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희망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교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어야 합니다. 복음의 능력을 믿어야 합니다. 성령을 믿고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눈을 감지 마시고 응? 세상 살다가 잠시 어려움 당해도 눈 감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주변의 사람들이 여러분을 힘들게 해도 눈 감지 마십시오. 눈을 부릅뜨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지 기대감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고 선한 일, 전도하는 일, 복음 전하는 일 하다가 낙심하지 맙시다. 지쳐서 넘어지지 아니하면 때가 이를 때 거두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복음의 전도에 우리가 쓰임받는 하루 복된 날 살아가는 우리 모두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임을 저희들이 압니다. 노아에게 물로 이 땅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고, 에녹을 통하여, 므두셀라를 통하여, 노아를 통하여 경고의 말씀을 계속 주시면서 하나님은 기다리고 기다리셨지만 결국 때가 참에 이 땅이 물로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제 마지막 때에 다시 와서 이 땅을 심판하신다고 약속하셨으니 반드시 다시 오심을 믿습니다. 주님, 마지막 때가 가까웠습니다. 구원의 약속을 받은 노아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의를 전파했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도 눈을 들어 밭을 보고 추수 때가 가까운 줄 깨달아 나로 인해 주님을 알고 주님 안에서 새 생명 얻고 변화받은 영혼들이 넘쳐나서 우리 주님께 칭찬받고 면류관 받는 그런 상급이 있는 구원의 주인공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을 의지하여 우리 다 같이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